안녕하세요, 성민가족 여러분. 용인대 성민태권도 관장 장철희입니다. 층간소음 없이 즐겁게 할 수 있는 태권도 홈트레이닝. 오늘 목요일 같이 해볼 운동은 음악과 즐겁게 할 수 있는 전신운동. 기본 동작으로는 가위 막기, 그 다음 등주먹치기, 발차기로는 서서 하는 앞차기와 돌려차기, 옆차기를 높지 않게 허리 아래로 차는 하단 발차기를 연습할 거고요. 품새는 7장과 8장 두 가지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음악과 함께하는 즐거운 전신 운동하러 출발하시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오늘은 전신 운동입니다. 전신 스트레칭부터 만세, 밑으로 내려 쭉 스트레칭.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왼땅 그대로 올라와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세가 어려운 친구들은 발을 옆으로 벌려서 하면 됩니다. 준비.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다섯. 다음은 버피 테스트, 슬로우 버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준비, 쪼그려서 하나, 발 뒤로 둘, 셋, 땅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이번에는 뒤로 누워서 브릿지 자세에 손바닥 옆으로 배를 쭉 끌어올리시고 하나, 둘, 셋, 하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바로. 자, 이거를 두 세트 정도 노래를 다시 한 번 더 반복하셔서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빡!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오늘은 전신 운동입니다. 전신 스트레칭부터 만세 밑으로 내려 쭉 스트레칭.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뺐다 그대로 올라와서 뒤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자세가 어려운 친구들은 발을 옆으로 벌려서 하면 됩니다. 준비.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다섯. 다음은 버피 테스트, 슬로우 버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준비. 쪼그려서 하나, 발 뒤로 둘, 셋, 땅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이번에는 뒤로 누워서 브릿지 자세에 바닥 옆으로 배를 쭉 끌어올리시고 하나, 둘, 셋, 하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바로. 자, 이거를 두 세트 정도 노래를 다시 한 번 더 반복하셔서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빵! 지금부터 목요일 기본 동작 가위 막기와 등주먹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기본 동작 준비! 가위 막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 등주먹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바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쉬어. 자, 이번에는 발차기입니다. 오늘 발차기는 서서 하는 발차기를 찰 건데, 높게 차지 않고 낮은 허리보다 밑으로 하단을 차면서 균형 잡는 연습과 발을 정확하게 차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발차기 준비! 앞차기 구분 동작 1단계 무릎 올리기 하나, 차기 둘, 접기 셋, 제자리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자, 이번에는 앞차기 2단계. 무릎 올리기 하나, 차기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돌려차기 1단계. 몸을 옆으로 틀면서 우리가 누워서 했듯이 발과 무릎이 일자가 되게끔 틀어 자세를 취해주면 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돌려차기 2단계 준비. 하나, 무릎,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옆차기 1단계. 이번에는 옆으로 보고 누워서 하듯이 무릎을 배 쪽으로 많이 끌어당겨주면 됩니다. 준비. 옆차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옆차기 2단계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쉬어. 자, 왼발은 지금부터 영상을 잠시 멈추고 우리 친구들끼리 5번씩 1단계와 2단계를 진행해 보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차렷, 태극 7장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쉬어. 차렷, 태극 8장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쉬어.